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우리는 내년 수능을 생각하면서 내년 봄까지 고속주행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실력을 좀 배양해놓고 3학년이 되면은 바쁘니까 공부 효율이 많이 안 오른다고. 그러니까 지금 많이 하면서 해야 아시겠죠? 오늘은 이 밑줄 문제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밑줄이 여기쯤 있어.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요, 여러분? 응? 말 좀 해봐, 말 좀. 그렇죠. 우리가 연습할 때는 이 밑에까지 독해를 하고 여기서 요지를 한번 말을 해봅니다. 이 요지를 한번 소리를 내가지고 말을 해보고 이 밑줄에 들어갈 거를 영어로 하면 좋은데 영어가 안 되면은 한국말로 한번 넣어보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선지를 보는 겁니다. 이제 이게 습관이 되잖아요. 습관이 되면은 나중에는 그냥 읽다 보면 요지가 머리에 떠. 그러고 나서 밑줄을 보면은 이 밑줄에 들어갈 게 보입니다. 이제 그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제 수능 보러 가기 전에. 그래야 속도가 나니까. 그러고 나서 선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넣었던 그거하고 가장 근접한 거. 근접한 게 없어. 어쩔 때는. 가끔씩 보면은 근접한 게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기가 잡은 거에 비춰가지고 확실히 틀리는 걸 지우는 거예요. 그럼 남은 게 답입니다. 이게 전환이 생각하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본능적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One of the factors. Factor 뭡니까? Factor. 요소죠. 요소들 중에 하나인데 어떤 요소들이냐면 determining the use of technologies of communication. 통신기술의 사용을 결정하는 요소들 중에 하나는 will be the kind of investments. The kinds of investments. 투자들의 종류들이다. 어떤 투자들이냐면 made in equipment and personnel. Personnel 하면은 직원들, 직원들과 equipment, 장비들, 장비들에 투자된 종류일 것이다. 그러고 나서 여기 세미콜론이 나오는데 세미콜론이 뭐라 했습니까, 선생님? 응? 뭐냐고. 컴마하고 등위접속사하고, 그죠? 그래서 뭐겠어요, 여기서? 컴마하고 and 되겠죠. And who makes them? 누가 그것들을 만드냐? 생산자, 생산자가 누구냐? And what they expect in return. 그 대가로, in return. 대가로 생산자들이 무엇을 기대하느냐. 이것들이 통신의 기술들의 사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의 하나의 요소들이다. 통신기술이니까 그냥 인터넷이라고 하겠습니다. There is no guarantee that. 이거는 아주 자주 나온 표현이니까 입에다 익혀두세요. 입에다. There is no guarantee that. That 이하의 guarantee. 보증이 없다. 보증. 어떤 보증이 없냐면 the investment. 그 투자가 will necessarily, necessarily, always 동의어입니다. One more time. Necessarily, always 동의어예요. 항상 be in the forms of communication. 통신의 형태들. 항상 통신의 형태들이라는 보장이 없다. 뭐가? 투자가. 어떤 통신 형태냐면 that 밑줄, 밑줄한 통신의 형태.
Because 왜냐면 the ownership of investment funds, investment funds 투자금이죠, 투자금. 투자금의 ownership 소유가 tends to be in the hands of commercial organizations. 이게 organizations 철자 보세요. 영국말이죠, 그죠? 산업기관이니까 회사죠. 사기업, 일반기업, 일반기업의 손 안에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투자금을 써가지고 공사를 하는 거는 사기업이 한다 이 말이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the modernization of communications infrastructure, 통신의 인프라의 현대화, 그러니까 인터넷 기술의 현대화는 only takes place on the basis of potential profitability, 잠재적인 profitability, 이윤이 생길 가능성의 basis, 기반 위에서 오직 일어난다. 이런 사기업들은 미국 말에서는 흔히 이거는 charity가 아니라고, 자선사업이 아니라고 그런 말을 자주 하는데 한국에서는 땅 팔아 장사하냐 뭐 이런 말을 한답니다. 그거랑 비슷한 의미예요. 왜 사업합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야, 돈 벌라고. 이익이 안 생기는데 사업을 왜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한전 같은 데는 사기업이 아닙니다. 그거는 공기업이에요, 공기업. 빚이 엄청난데도 회사 막 유지되잖아요. 그죠? 그런 데랑 다른 게 사기업인데 사기업은 돈을 벌라고 장사를 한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ake the installation of fiber optic communications cable. 이 fiber optic communications cable, 이거는 광섬유 케이블입니다. 광섬유 케이블의 installation 설치를 take, 이건 take는 take도 사전 찾아서 꼼꼼히 보세요, 여러분. 응? 꼼꼼히 보라고. 생각해봐라 라는 뜻입니다. 이건 여기서는 생각해봐라. 예를 들어 광섬유 케이블의 설치를 생각해봐라. 어디에? Across the African continent. 아프리카 대륙에 걸친. 광섬유 어디 갑니까? 바다 밑에 깔잖아. 바다 밑에 깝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를 예를 들어 생각해봐라. 이 광섬유 케이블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쓰는 인터넷이 가는 거예요. A number of African nations are involved in the development. 이 공사에 a number of니까 많은이죠. Many, 그지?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이 be involved in 포함되지만 but 그러나 세모 딱 치고 역접 표지판 but 나왔습니다. 그러나 its operational structures will be oriented to. 일단 여기 be oriented to 숙어입니다. 네모 치세요, 네모. Be oriented to 뭐뭐에 관심을 주다. Be oriented to 뭐뭐에 많은 관심을 주다 라는 뜻입니다. One more time. Be oriented to 뭐뭐에 많은 관심을 주다. 그래서 이것에, 그러니까 그 공사한 것에 operational structures 운영 구조가 관심을 주는데 누구한테 관심을 주냐면 those who can pay for access, access 접근에, 사용에 대해서 who can pay for 돈을 낼 수 있는 사람들에게 주된 관심을 보여준다. 당연한 말이죠, 그죠? 이 아프리카에는 우리가 공기처럼 쓰는 인터넷이 없는 나라가 많습니다. 우리처럼 지하철에서 영화 보고 이런 거 생각도 못했다고. 지금 그런데 아프리카에도 나라가 많은데 이 사업체들이 이 서비스를 쓸 수 있는 사람들, 돈을 낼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관심을 보인다는 말이죠. Many states. 이거는 states는 여기 미국의 주가 아니고 국가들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어떤 국가들이냐면 that might wish to use it for education and information. 정보와 교육을 위해서 인터넷을 쓰고 싶어하는 그런 많은 나라들이 may not only find it too expensive. Not only but also 구조네요, 그죠? 알지? 넘어가겠습니다. 이것이 너무 비싸다고 발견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simply unavailable to them. 또한 단순히 그들에게 가용하지 않다고, 접근이 안 된다고 발견한다. 그러니까 내륙 쪽에 있고 가난한 나라들은 그림의 떡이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 위해서 스타링크라는 회사가 생겼죠, 그죠? 안 들어봤습니까, 여러분? 한국에서는 그런 걸 쓸 이유도 없지만 오지에 있는 나라들이 이제 위성을 통해 가지고 인터넷을 쓰는 제품인데 한 달에 120불이에요. 기계값이 600불인가 700불인가 그렇고. 그거 한국 사람들은 아니 뭐 내가 저기 어? 한라산 꼭대기에 별장 있으면 아니 거기 뭐 별장에 살면서 인터넷 즐기면 되겠군, 그 정도 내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아프리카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엄두도 못 내겠죠, 그죠? 120불이면 아마 1년 식비가 넘을 겁니다, 아마 그 사람들은. 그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There can be no doubt that. 이것도 맨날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것도 입에다 익히세요. There can be no doubt that. That 이하가 no doubt. 의심할 여지가 없다. 확실하다. The development has been led by investment opportunity. 그 개발이, 인터넷선을 까는 것이 투자 기회에 의해서 been led by 이끌려졌다는 것에 의심할 여지가 없다. 확실하다. Rather than community demand. 그 사회의 demand 요구보다. 그렇죠. 사기업은 charity 자선사업이 아닙니다. 땅 팔아 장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 벌려고 장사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인데 여기까지 하시고 stop. 여기 stop sign 보이죠? Stop sign 보이니까 딱 멈추시고 요지를 한번 말을 해보세요. 영어가 되면은 영어로 하시고 안 되면 한국말로라도. 뭡니까? 요지가.
아프리카 같은 오지에서 인터넷 공사를 하는데 그 서비스가 너무 비싸서 일반 사람들은 이용을 못한다. 그거죠, 그죠? 그지? 그러고 나서 여기 올라와가지고 이 밑줄 딱 보니까 그 투자가 밑줄하는 통신의 형태들이라는 guarantee, 보장이 없다. 밑줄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응? 뭐겠냐고. 여기 보시면은 too expensive, 그죠? 그리고 또 unavailable to them 이런 게 나오니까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여기? 응? 모든 사람이 쓸 수 있는 통신의 형태일 거라는 보장이 없다. 이런 게 들어갈 것 같죠, 그죠? 그지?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제 비춰가지고 선지를 감별하는 겁니다. 보세요. 3번. 그 투자가 are in line with, 여기 be in line with 뭐뭐랑 비슷한, be similar to 동의어입니다. One more time. 여기에 be in line with 같은 게 be similar to 동의어예요. 쓰라고. 멀뚱멀뚱 보지 말고 쓰시라고요. 그 투자가 뭐랑 비슷하냐면 current standards and global norms, 현재의 표준과 그리고 세계적 기준과 비슷한 통신의 형태라는 보장이 없다. 이건 전혀 엉뚱한 소리죠, 그죠? 4번. 완전 엉뚱한 게 나오면은 빨리빨리 건너뛰고 지문에 나왔던 게 나오면 유심히 봅니다. 4번. 그 투자가 employ some of the most advanced technologies. 그 투자가 가장 발전한 기술들의 일부를 employ, 채용했다는 그런 보장이 없다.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죠, 그죠? 5번. 그 투자가 항상 promote the commercial interest of companies. 그 회사들의 상업적 이익들을 promote, 촉진시키는 종류의 것이라는 보장이 없다. 보장이 있지. 전혀 반대로 써놨네, 이거는 진짜로. 자기들이 돈 벌 수 있는 기술을 쓰겠지, 그지? 스타링크처럼. 그 다음에 1번. 그 투자가 항상 require minimal cost and effort to maintain. 유지하기에 최소의 비용과 노력만 요구한다는 종류의 통신이라는 보장이 없다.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 그죠? 그럼 남은 게 2번밖에 없네요, 그죠? 2번이 답인데 그 투자가 항상 are most appropriate for the majority of people. 그 투자가 대다수의 사람들을 위해서 가장 적합한 형태의 통신이라는 보장이 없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2번을 봤는데 내가 넣었던 거랑 달라가지고 몰라봤어. 그러면 하나하나씩 오답을 빨리 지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2번은 정답을 쉽게 써놨어요. 근데 수능 가시면은 이걸 쉽게 안 써놓는다고. 어떡하라고? 선지를 봤는데 모르겠어. 그러면 침착하게 오답을 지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푸는 거예요. 숙제는 여기 나온 어휘, 어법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세요.